아이, 공을 버렸어. <laughs> 아, 재밌어. 범보 의자 재밌어. 낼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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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낼름. <laughs> 왜 이렇게 불쌍하게 생겼어, 우진이? 어? 낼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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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낼름. 아유, 맛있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맛있다. 야, 침 다 묻혀놓네, 다 묻혀놔. <gasps> 거품이, 여기에 거품이 생겼어. 와, 한 면이 거품이 생겼어. 아, 아이고, 좋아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이게 안 떨어져. <laughs> 뒤로 좀 기대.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왔어? 아유, 재밌어. 아유, 재밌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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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떨어져? 아이고, 이게 안 떨어져? 왜? 어? 왜? <laughs> 아이고, 불만이야? 아이고, 떨어졌어. 어. <laughs> 알았어.